함수 fx 그래프 3차 함수 그래프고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y는 gx 그래프가 되었다. 방정식 gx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실근만을 갖도록 하는 a의 값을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선은 자, 생각해보면 문제는 gx야. 그럼 gx라는 것은 fx 그래프에다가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gx는 이런 형태입니다. Gx는 fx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거야. 됐지? 그랬더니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대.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여기가 x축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거나 또는 x축이 이렇게 극값, 극대극소에서 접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여기에서는 이 함수 gx의 극값, 극대값과 그 다음에 극소값을 곱했을 때 만약에 0이 나온다면 둘 중에 하나는 0이 돼야 된다. 그래서 극대값이 0이 되거나 극소값이 0이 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자, gx부터 한번 보자. 자, g'x부터 구하면 미분하면 6x제곱 6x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a가 있는 건데 다 약분 아니 미분해버리면 0 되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러면 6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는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이 될 거예요. 그러면 3차 함수에서 오른쪽이 2가 되고 왼쪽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된 상황이야. 그랬을 때 뭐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가 될 거고, 그러면 g 마이너스 1 값이랑 그 다음에 g 2를 얘가 극대값, 극소값을 곱했을 때 0이 돼버리면 둘 중 하나는 0이 되면 이렇게 접해져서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고, 그러면 g-1이라는 것은 f-1에서 마이너스 a를 빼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1부터 한번 대입하자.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플러스 12, 마이너스 10. 그러면 마이너스 3이 나오고 a를 빼주면 여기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가 되고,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 시켰다고 했으니까 이게 플러스 a 해줘야지, 맞지? 이쪽으로 넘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 플러스 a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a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g2를 구해보면 2 대입하면 8, 2, 16, 그 다음에 4, 3, 12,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10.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46이 되고 빼버리면 마이너스 3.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30 플러스 a가 될. 그러면 얘가 0이 되기 위해서는 a는 3 또는 a는, 그래서 두 개 더해버리면 답은 33.